안녕하세요. 미술랜 가이드의 양큐입니다. 사람은 흔적을 남기죠. 흔적은 누군가가 걸어온 인생의 행로이기도 합니다. 그 흔적에는 애정과 집착이 담겨있기도 하죠. 누구에게나 애착의 대상이 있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로베르 들로네에게는 그것이 파리의 에펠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베르 들로네가 왜 에펠탑 덕후가 되었을까요? 그 비하인드 스토리로 함께 떠나보실게요. 로베르 들로네는 1885년 파리의 한 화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잠시 화가가 아닌 무대 설계자로 일을 하다가 1905년에 독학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피카소가 입체주의라는 이 충격적인 실험을 들고 나오니까 여러 가지로 자극을 받았던 들로네는 그때부터 피카소처럼 새로운 예술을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다양한 미술 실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피카소의 경우에는 색감보다는 형태에 치중한 다양한 시각 실험이 중심이 되었는데, 로베르 들로네 같은 경우는 색과 형태가 조합된 스타일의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죠. 로베르 들로네는 에펠탑을 굉장히 많이 그려서 에펠탑의 화가로까지 불리는데요. 파리의 풍경이 독특하게 해체되고 조합되면서 색까지 알록달록한 작품을 그려냅니다. 1909년 아내 소니아와 약혼을 한 기념으로 처음 에펠탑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총 30여 점의 연작이 존재할 만큼 에펠탑을 사랑하는 에펠탑 덕후였습니다. 그에게 에펠탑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1889년은 프랑스 파리에서 세계적인 국제만국 박람회가 열린 해입니다. 파리 만국 박람회 개최에 맞춰 세워진 에펠탑은 당시 사람들에게 흉물스러운 고철 덩어리라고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해를 거듭할수록 에펠탑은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다가올 새로운 미래를 상징하게 되었죠. 들로네는 실제로도 창문에서 바라본 에펠탑을 보는 것을 좋아하기도 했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에펠탑이라는 상징물로 표현했던 것은 아닐까요? 처음에 들로네는 피카소와 브라크의 영향을 받아 무채색의 어두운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세르낭 성당 작품에서는 고딕 건축의 선이 움직이는 것처럼 동적인 율동감을 표현했죠. 그림을 보는 우리의 시선이 중앙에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그림 밖으로 무한하게 빠지지 않도록 그림 중앙에 화면을 분할하듯 그려넣은 것 보이시죠?
고딕 아치는 성당의 천정에서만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성당의 바닥에서도 시각적으로 솟아오르는 것 같은 환영을 전달합니다. 들로네는 음악의 영역까지 그림을 끌어냈다 라고 평가받는데요. 로베르 들로네의 작품을 본 기욤 아폴리네르는 굉장히 오르페우스적인 입체파다 라고 평가하죠. 덕분에 로베르 들로네는 오르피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음악 역시 음악 그 자체인 것처럼 회화도 회화 그 자체의 형태, 리듬으로부터 출발하자라는 것이죠. 오르피즘은 그야말로 음악의 신 오르페우스처럼 미술의 음악을 끌어들여 색채교향곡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이 로베르 들로네가 무척이나 유명하지만 그의 부인인 소니아 들로네 또한 오르피즘을 대변하는 화가였습니다. 이들 부부는 입체파의 파편화된 조형 요소와 미래파의 역동성, 그리고 화려한 색채를 감각적으로 구사하며 1910년대와 1920년대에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소니아 들로네는 삽화가, 의류 디자이너로 활동했는데요. 소니아만의 섬세하고 현대적인 감각이 고스란히 돋보이는 화풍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소니아 들로네는 오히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 함께 연구했던 추상 프로젝트들을 완성시켜 나가기 시작합니다. 소니아 들로네는 생존하는 여성 최초로 루브르 박물관에서 1964년에 전시회를 열었고 1975년에는 프랑스 최고 훈장인 레지옹 도네르를 수상하죠. 2015년 영국 테이트 모던에서 그녀의 이름을 걸고 작품전을 개최하기도 했을 만큼 유명세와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작가입니다. 소니아 들로네는 자신의 추상화와 패턴을 패션과 디자인에도 적용시키면서 미술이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디자인적으로도 제시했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회화와 디자인의 영역을 아우르는 이 과감한 시도 때문일까요? 지금도 그녀가 갖고 있는 이 현대적인 감각은 각종 패션, 전시회에서도 영향력을 선사하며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들로네는 소니아와 함께 스페인 마드리드로 떠납니다. 거기서 그는 러시아 사람 디아길레프를 만나게 되는데요. 디아길레프는 이들 부부에게 발레 클레오파트라의 무대 디자인과 코스튬 디자인을 의뢰했죠. 공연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들로네 부부는 한동안 러시아 발레단과 어울러 다녔다는 이야기가 있기도 했죠. 이를 계기로 소니아는 마드리드에 있는 리츠 호텔에서 의상 발표회를 갖기도 했으며 나중에는 의류 매장을 개업하기에 이릅니다.
전쟁의 소용돌이가 가신 이후 이들 부부는 파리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파리로 돌아와 맡은 제일 중요한 작업은 1937년 파리 국제전람회 파빌리온 의뢰건이었습니다. 조화를 이룬 색채는 느린 움직임을, 조화되지 않은 색채는 빠른 움직임을 표현하며 캔버스에서 마치 음악이 들리는 것 같은 표현을 해냈습니다. 역동성 넘치는 그의 작품들은 훗날 kinetic art의 발전 토대가 되었죠. 이렇게 로베르 들로네는 예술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발견될 수 있으며 일상과 예술의 경계가 없는 유토피아를 꿈을 꾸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빛을 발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 곳곳에서 우리가 예술을 만나고 소비하는 시대를 살고 있게 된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예술 한 끼 되셨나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욱 맛있는 예술 한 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